영종도 이색 대형 카페 메이드림. 바다를 품은 섬 영종도. 그곳에 자리한 메이드림은 단순한 대형 카페가 아닌 즐거움과 감동이 가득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 대형 성당 건물을 리모델링해 탄생한 이곳은 넉넉한 공간과 감각적인 구성으로 누구에게나 특별한 하루를 선물해요. 메이드림은 공간마다 각기 다른 테마를 담고 있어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새로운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지하 공간은 동굴처럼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계단에는 색색의 스테인글라스가 장식되어 한 걸음 한 걸음이 마치 동화 속을 걷는 듯해요. 이 층 이상은 천장이 높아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사방에서 쏟아지는 빛은 자연스럽게 공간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 메이드림의 대표 메뉴도 특별해요. 갯벌 라떼는 흑임자로 만든 라떼로 많이 달지 않으면서도 고소함이 진하게 느껴지는 음료예요. 함께 인기 있는 블루소다 에이드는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한 모금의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달콤한 에이드랍니다. 디저트도 빠질 수 없죠. 돌빵과 흑빵은 이름만큼이나 독특하고 한 입 베어물면 쫄깃한 식감 속에 가득 찬 필링이 고소함과 달콤함을 더해줍니다. 메이드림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에요. 곳곳에서 열리는 소규모 전시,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먹이주기 체험, 그리고 감성 넘치는 포토존들까지 마치 작은 문화공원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머무르게 되는 공간이죠. 주말 나들이, 가족과의 외출, 조용한 혼자만의 힐링 타임까지 메이드림은 누구와 함께든 어떤 하루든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따뜻한 공간이에요. 옥상 테라스에 올라가면 왕산해수욕장의 바다가 눈앞에 펼쳐져요. 바닷바람을 느끼며 즐기는 커피 한 잔, 그 순간만큼은 세상 근심이 사라지는 기분이랍니다. 따뜻한 햇살, 감성적인 공간, 고소하고 달콤한 맛, 그리고 여유. 이 모든 걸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곳. 영종도의 특별한 카페 메이드림. 오늘 당신의 하루, 잠깐이라도 쉼표가 필요하다면 이곳에서 나만의 속도로 쉬어가 보세요.